봐봐. 니네 이거 괜히 어려워하는데, 이거 봐. 에프엑스는 뭐야? 에프엑스는 뭐냐? Limit. 여기 t가 빼기 무한 들어가니까 그걸 다르게 바꿀게. 뭐 k로 바꿀게. 여기 x랑 또 헷갈릴 수도 있으니까 k로 바꿀게. k가 무한대로 간다. 이렇게. 그러니까 t에다 빼기 k 넣을 거야. 그러면 빼기 k 플러스 일 분의 t에다 빼기 k 넣으면 일 플러스 xk 그리고 곱하기 여기 x 마이너스 사가 이렇게 곱해져 있는 거죠. 이렇게. 그러면 k가 미지수잖아. k에 관한 식이야. 그러니까 이게 대단한 게 아니고 마이너스 k 플러스 일 분의 실제로는 x제곱 k 맞잖아. 전개하면 x제곱 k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사 그리고 이거 전개하면 플러스 x제곱 k 빼기 사 엑스케이. 그래서 정, 정리하면 마이너스 k 플러스 일 분의 요거 k로 정리해야지. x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가로치고 k 플러스 x 마이너스 이렇게 돼 있는 거야 지금. Limit k가 무한대로. 그럼 k가 미지수잖아. k가 이게 x에 막 현혹돼서 그래. 그럼 무한대분의 무한대 보니까 최고차의 이게 더 예. 그러니까 에프엑스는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사엑스 이게 답이야. 최대값 최소값을 구하세요. 이렇게. 그러네. 이렇게. 이거 몇이죠? 이죠? 이. 축. 예. 범위가 지금 영부터 오야. 그럼 영이면 여기 두 칸, 오면 하나, 둘, 세 칸. 그러니까 이렇게 되니까 최대값은 x가 이일 때 최대값 사. 최소값은 x가 오일 때 최소값. 뭐 이렇게 그냥 이차함수 푸는 거야.